이 이거 쇼핑에서 가장 유행 옛날에 했던 것 같은데 막 망치로 두드리고 막 그런 거. 그리고 뭐 사진 찍는 것도 있고 뭐 아무튼 다양한 게 있다고 합니다. 그럼 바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공 찍는 거, 그 망치, 이거 삐약삐약, 또 이건 모르는지만 일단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시작. 스토리야 눌렀지 뭐야? 찰칵. 음. 오, 뭐야. 아, 드넓은 바다. 이 물개는 비치, 비치볼을. 아, 오케이. 버튼을 눌러 사진을 찍어보자. 자, 앞으로 세 번. 아, 아, 뭐야. 아, 이거 클릭을 해야 돼? 아, 오케이, 오케이. 아이고. 아, 오케이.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아, 잠깐만, 이거. 오케이. 힘들다. 아, 이거 왜 이렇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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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자. 오케이. 네. 이제 실전이에요. 아까 연습했던 거. 잠깐만. 오케이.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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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어, 뭐야. 왜 새야? 어, 뭐야. 이상한 발가락 뭐야. 어, 뭐야, 이거. 야, 잠깐만, 너 나와. 핫도그 사라졌어. 아, 잠깐만, 이거 왜 이렇게 어렵냐?
뭐야? 오케이, 아, 뭐야? 갑자기 물개가 왜 사진 찍어? 오케이. 어, 뭐야, 저거. <laughs> 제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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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이, 공이 물개 앞에다가, 아, 이거 잘, 잘 가. 음. 흠. 쿨. 오케이, 쿨. 코리. 코리아. 다음은 망치 두드리기 해볼게요. 해머, 다 같이 하나, 둘, 셋. 해머 타임. 다시 한 번 더. 해머. <clears throat> 일단 구독과 좋아요 해요. 뭔가를 만들어 봅시다. 제가 못을 얹으면 망치를 못으로 박아주세요. 따, 따, 따. 에? 아, 오케이. 빠, 빠, 빠. 나 쇼츠에서 봤어. 따. 빠, 빠, 빠. 아이고. 빠, 빠, 빠. 오케이. 훌륭합니다. 만들어보자. 가자. 가자. 빠빠빠. 빠빠빠. 빠빠빠빠. 뭐야? 빠바빠바빠바. 뭐야, 잠깐만. 따따따라. 따따따따. 따따따. 갑자기 화면이 모였어. 어, 무섭다. 따따따따따. 따따따. 잠깐만. 따따따따. 잠깐만, 이거. 따따따따. 아이고. 뭐야, 고양이 뭐야? 잠깐만, 이거 왜 이렇게 어려워? 잠깐만.
헷갈려. 야, 고양아, 너 나와. 오케이. 빠빠빠. 진짜 못한다, 나. 망치가 더해요. 와, 진짜 못해. 와, 잠깐만. 쿨이야, 설마 또? Excellent 안 되나? Excellent 있나? 오케이. 쿨. 어, 이번에도 쿨이야. 자, 이번엔 새. <clears throat> 새 가보겠습니다. 만나, 만나면 반갑고. 땡땡땡. 뭐야, 얘네들 그림자가 있네. 아, 카나리나? 뭐야 이게? 질문 듣고 버튼을 눌러 대답하자. 오케이. 뭐야? 뼈, 뼈, 뼈. 아, 오케이. 뼈, 뼈. 오케이. 아, 이제 알겠어. 아이고. 계속. 야. 오케이. 쉬고, 쉬고. 오케이. 아, 오케이. 이제. 오케이, 가자. 우와. 오, 귀엽다. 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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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뼈. 아, 이제 대화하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뛰고 아, 야, 진짜, 진짜 어려워, 이거. 뭐지? 제대로 하고 싶은데 안 돼요, 이제. 내가 잘못 말하는 이양, 아, 아, 다시 해야 돼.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이거 맨 마지막에 다시 해볼게요. 아니야, 지금 하자, 그냥. 다시 할게요. 다시 갑니다. 스토리 건너뛰기 했고, 가보겠습니다. 음, 뚜, 뚜, 뚜. 갑니다. 삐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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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약. 뛰고, 삐약, 삐약. 오케이. 뿅. 아이고. 삐약, 삐약, 삐약. 뛰고, 삐약. 아, 오케이. 삐약. 삑, 삑, 삐약. 삑, 삑, 삑. 아이고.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이게 어렵네. 아, 여기 얘가 말할 때는 계속. 아, 잠깐만. 내가 잘못 이해한 건가? 아, 또 틀렸어. 마지막으로 할게요, 이제. 진짜 제대로. 마지막 가자. 진짜 마지막. 진짜 내가 제대로 한다, 이제. 이제 이해됐어요. 어, 안녕? 또?
딱, 치고, 오케이, 이제 됐다. 뼈, 뼈, 치고, 오케이. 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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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고, 오케이. 아, 이거 굉장히 어렵네요. <clears throat> 생각보다 어렵네. 아, 그냥 이대, 이대로 그냥 하겠습니다. 어쩔 수 없어, 이거. 세 번 또 틀렸어. 어쩔 수 없어. 그냥 네 번째로 가보겠습니다. 비법과 댄스 걸즈. 어, 뭐야, 이거. 안녕? 아, 오케이. 잠깐만. 다시, 다시 잠깐만. 아, 잠깐만, 이거. 아, 그게 아니야. 우리가 박수를 세 번 치면 네가 백, 뭐더라. 아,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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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따, 또, 따. 오케이. 따. 아, 오케이. 잘했어. 마. 어?
아, 왜 이래 이거? 이게 안 돼요 이게 잘. 아, K, K 버튼을 길게 눌러 스피를, 아, 아, K. 아, 길게 눌러야지. 안 돼요 이게. 오케이. 둘. 아, 잠깐만, 이거 헷갈려. 너무 쉽다. 잠깐만, 이거 왜 이렇게. 애써서. 아, 진짜 할 수 있는데 계속 안 돼요 이게. 오케이. 아이고. 방금 된대. 오케이. 이게 진짜 무대인가요? 실전 연습. 잘해보자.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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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따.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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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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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잠깐만. 잠깐만, 헷갈려, 이거. 잠깐만, 야, 너네들 빨라, 너무. 아, 잠깐만. 오케이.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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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뭐야 저게? 이게 이거 진짜 못하네요 저. 아, 아쉽다. 지금 버그가 좀 더. 아, 또 틀렸네 이거. 그냥 마무리 좀 하면 그러니까 마지막 그 망치를 한번 해볼게요. 망치, 딱 망치까지 하고 다 같이 하나 둘 셋 해머 타임. 해머 타임이구나. 아하. 해머 타임. 다 같이 준비됐나요? 다 같이 좀 따라해주세요. 다 같이 따라해요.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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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같이 빠, 빠, 빠. 빠, 빠, 빠. 다 같이 따라해요. 구독자님들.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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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아이고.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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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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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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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따, 따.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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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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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빠, 빠, 빠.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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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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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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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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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따, 따, 따. 따, 따. 잠깐만. 뭐야? 잠깐만, 다 틀리고 있어. 따, 따. 왜 안 나와? 아, 오케이. 아, 잠깐만. 네. 오, 힘들었다. 와. 뭐 잘 부탁해 있죠. 오케이. 호! 아, 괜찮, 괜찮지 뭐. 네, 오늘 해볼 게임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안녕! 뿅!